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목양의 모든 가족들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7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 신앙의 핵심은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 이전에 어디에 속하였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율법이라는 옛 주인으로부터 또 죽음으로부터 벗어나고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께 속한 자 된 자로서 새로운 삶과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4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하는 말은 율법으로 심판하고 정죄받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율법으로 죽어야 되는, 정죄받아야 되는, 심판받아야 되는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그 믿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서 율법에 대하여서 죽은 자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이 표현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 죽을, 죄로 죽을 우리를 대신한 그러한 십자가였고, 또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연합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5절 말씀 보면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몸으로 우리가 연합된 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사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는가, 말씀에 속해 있는가, 복음 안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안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또 그리스도와 함께 붙어 있는 자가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그 능력, 부활의 소망을 우리가 갖게 되어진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것이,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는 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문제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그리스도에게 속해 살아가는 새 생명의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말씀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옛사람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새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 거듭난 생명의 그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지까지는 세상에 속해 있고 또 세상 것들을 쫓아서 살았다고 하지만 결국 그 세상 것들이 심판받고 멸망당할 때에 그 세상과 함께 우리는 다 멸망해야 되는 그러한 존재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새 생명을 얻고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4절 중반절에 보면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1절에서 3절 말씀에 결혼한 남편과 결혼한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즉 옛 남편, 즉 율법은 죽음으로 관계가 끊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새 남편, 즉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된 우리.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되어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안에서 맺어지는 열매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 남편, 율법은 결국은 심판하고 정죄하고 죽게 되어지지만 새 남편 그리스도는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 새 소망의 부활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즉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전 것과는 다른 그런 존재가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태껏은 죄와 함께 살았고 그 죄의 결과로 우리가 심판받고 정죄받고 죽어야 될 그런 사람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한 구원의 그 역사로 우리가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죄와 율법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부활의 생명 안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되었으니 이제 새로운 삶, 새로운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4절 하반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는 삶, 이게 새로운 거듭난 부활의 생명을 갖는 사람들이 갖는 새로운 삶의 목적이고 또한 목표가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서 맺어진 열매는 곧 이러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맺는데 무엇을 위한 열매고 누구를 위한 열매인가? 바울은 하나님을 위한 열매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 안에서 맺어지는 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그 열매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러한 열매들은 그냥 맺어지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포도 열매가 맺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또한 그리스도께 붙어 있으면 그리스도의 그 의의 열매, 평강의 열매, 희락의 열매, 사랑의 열매들이 맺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죄의 열매를, 죄를 쫓아서 살다가 죄의 결과로 결국은 죽게 되어지는 죽음의 열매를 맺었다고 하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남편 되는 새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맺어지는 그 열매는 하나님의 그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열매, 그것들이 맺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빌립보서 1장 11절 말씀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의의 열매가 가득 맺어지는 그러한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이 찬송 받으시는 그러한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서 맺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던 자, 그때는 죄의 열매, 죄의 결과로 죽음이 오고 또한 멸망당하는 그러한 열매가 맺어졌다고 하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1절 말씀 보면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아래에 있을 때, 율법 아래에 있을 때에 우리에게 맺어지는 열매가 부끄러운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열매로는 나타나는 것이 죽음이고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맺어지는 그 열매, 그 열매를 우리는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육신에 있을 때에, 율법 아래에 있을 때에, 옛 남편과 살아갈 때에는 우리 안에 좋은 것이 없었어요. 선한 것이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6절 말씀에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는 율법 아래에서 억지로 순종하던 붙잡혀 있던 자가 아니라 성령의 생명의 법에 우리가 순종하는 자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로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옛 남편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께 속하였고 새로운 생명의 관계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께 열매를 맺는 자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오늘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율법에 얽매였던 것에서 벗어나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많이 맺는 그리스도인들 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은 새로운 생명, 거듭남의 생명, 그렇게 말은 하지만 여전히 죄와 죽음의 것들, 세상의 것들을 붙잡고 살아간다고 하면 옛 남편과 끝나지 않고 여전히 옛 남편 생각하면서 그 관계를 계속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이미 우리는 율법에 대해서 우리는 죽은 자 되었기 때문에 죽은 자가 무슨 관계가 있겠어요? 죽은 자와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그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 삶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찬양받으시고 영광받으시는 그런 좋은 열매를 맺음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인의 그 삶을, 풍성한 삶을 나타내고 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목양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로 죽었던 사람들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구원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어지고 하나님 백성 되어져서 하늘 소망을 품고 거듭난 생명으로 십자가의 그 복음의 부활의 생명으로 하나님 저희들을 다시 살게 하셨는데 여전히 옛 죄와 죽음의 그 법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생명, 거듭난 생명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으실 만한 풍성한 새로운 열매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목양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